육 단원 본문 사 part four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besides 골라주시면 돼요. 사실은 얘네 둘이 지금 둘 다 똑같은 뜻으로 쓸 수 있거든요. 얘도 게다가라는 뜻이 있고요. 얘도 게다가라는 뜻이 있는데 이제 our archaeological work, 우리 고고학적 고고학적인 작업 게다가라는 말이 이상하니까 이게 한국말로 이제 뭐뭐 외외라는 말로 이게 살짝 바꿔준 겁니다. 고고학적 작업에 더해서 이런 말로 바꿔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둘이 같은 말이에요. 같은 뜻인데 왜 얘는 되고 얘는 안 되냐라고 하면은 in addition 자체는요, 그냥 단독으로 쓰는 말이라고 보셔야 돼요. in addition 하고 콤마 찍고 뒤에다가 주어 동사 쭉쭉쭉 쓰는 거고요. 만약에 얘도 besides처럼 뒤에다가 어떤 말을 더 붙여가지고 이거 이거에 더해서라는 말로 쓰고 싶을 때는 in addition to라고 해서 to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명사 쓰면 되- 쓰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in addition 안 되고 besides는 된다. 우리는 가르쳤다이니까 여기 지금 수동태 할 필요가 없죠. 다음에 played는 얘랑 병렬이기 때문에, 그쵸? thought랑 병렬이기 때문에 똑같이 과거 형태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가르쳤다 그리고 놀았다 하니까요. 다음에 이제 또 and 해서 우리는 읽어줬다라고 해서 read라는 동사를 쓰셔야 되니까 일단 reading은 안 되고요. 얘는 지금 앞에 있는 thought played란 병렬일 테니까 과거 시제를 써주셔야 돼요. read는 과거 시제가 참고로 이렇게 생겼어요. Read, read, read라고 해서 얘네들 셋을 똑같이 쓰고요. 삼단 변화가 똑같고 읽는 방법이 달라요. 얘는 read라고 읽고 얘네들은 다 read라고 읽죠. 어쨌든 이게 과거 시제가 맞아요. 과거. 과거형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르쳐줬다, 놀았다, 그리고 읽어줬다 하시면 되고요. 다음. Although they didn't have much, the children were happy and thankful for what they had. That moved me deeply. Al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고요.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죠. 둘이 되게 달라 보이는데요. 둘이 결국 똑같아요. 둘이 although의 전치사형이 in spite, in spite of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얘네도 얘는 접속사고요. 얘는 전치사예요. 둘은 뜻으로 구별하는 게 아니라 뒤에 온 둘은 뜻이 똑같다고 봐야 돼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뒤에 오는 말들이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가 오기 때문에 전치사를 쓰는 게 아니라 접속사를 써야 되는구나 라고 하고 골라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much 쓰셔야 됩니다. much하고 many를 구별하는 방법 우리 많이 봤었어요. 얘는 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붙는다. 얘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붙는 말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약간은 뭐 낡은 문법이죠. 물 좀 많이 줘라고 할 때 much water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a lot of water이라고 하고 더 많이 하거든요. 이거보다 사실은 조금 더 어, 실생활에 조금 더 다가오는 문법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Much랑 many, many는요 단독으로 잘 안 써요. Much는 명사랑 결합 없이 단독으로 쓴다. 그쵸? 이게 조금 더 많이 쓰는 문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uch는 혼자 쓸 수 있는 말이에요. 뒤에 아무 말이 없어도 혼자 쓸 수 있는 말이지만 many는 보통 뒤에 어떤 말을 달고 많이 옵니다. 뭐 many도 뒤에 있는 말 많이 생각하기도 하는데 이거 조금 생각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여기 많이 가지지 않았지만 이라고 해서 단독으로 많이라는 말로 쓸 때는 much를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비동사의 보어 자리예요. 보어 일 번 happy 있었죠. 근데 병렬로 얘랑 얘랑 똑같은 애를 이어준 겁니다. happy하고 thankful 하다라는 뜻으로 보어 이 번이 얘죠. 어쨌든 비동사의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나 명사만 되고요. 부사는 안 됩니다. 다음 이거 what을 구, what이랑 that 구별하는 방법은 앞에 선행사 없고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죠. 그들이 가졌다 라고 해서 주어 동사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불완전합니다. 그러니까 what 써주시면 되겠네요. That moved me deeply. Move가요, 움직이다 말고요. 그러니까 움직이다라는 뜻에서 왔다고 보셔도 돼요. 감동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마음을 움직였다라는 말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요 단어를 외울 때 그렇게 외웠거든요. 감동시키다라는 뜻이 있었으니까 그것이 우리를 감동시켰다라고 해서 뒤에 목적어도 있는 데다가, 그쵸? 목적어도 있는 데다가 move가 감동시키다라는 뜻인데 뜻도 그대로 쓰기 때문에 우리가 수동태를 쓸 이유가 없죠. 다음, Near the end of our visit, having completed our volunteer work, we went by train to the nearby ruins of Machu Picchu네요. 여기 봐보시면 having completed랑 com, 얘가 앞에 completing은 안 쓰죠. 사실 둘을 구별하는 문제는 안 나오는데 having completed라는 말이 있다고 봅시다. 이거는 이것도 분사 구문인데 우리가 이런 분사 구문은 어려운 말로 완료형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완료형 분사 구문이 왜 나오냐면은 간단하게만 설명하겠습니다. I say hello to him because I met him before 이라는 문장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이런 문장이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I studied English while I listened to music 이라고 해볼게요. 이런 두 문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얘네들은 둘 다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바꾸는지를 한번 봐볼게요.
밑에 거부터 봐볼까요? 밑에 거가요. 분사 구문으로 바꿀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 접속사랑 접속사 밑에 딸려 있는 애들이 변하는 거거든요. 일단 분사 구문으로 바꿀 거니까 접속사 날라가고요. 주어는 앞에 있는 주어랑 똑같으니까 날라가고요. 얘만 분사 처리해 주시면 되네요. 분사 처리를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얘 분사 처리하기 절때 분사 처리하기 전에요. 앞에 있는 동사랑 시제가 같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studied도 과거 시제로 써 있고 listened도 과거 시제로 써 있으니까 시제도 같죠. 그러면 얘는 분사 구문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I studied English listening to music 으로 나옵니다. 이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냥 평범한 분사 구문이죠. 요거를 지우고 위에 걸 봐볼게요. 위에 게 이제 완료형 분사 구문이에요. 얘도 이제 분사 구문으로 만들려고 봤더니 요거 접속사 날릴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앞에랑 주어 똑같으니까 이 뒤에 있는 주어도 날릴 거고요. 이제 뒤에 있는 동사를 분사 처리를 해야 하는데 해야 하기 전에 얘랑 시제가 똑같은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둘이 시제가 달라요. 시제가 다르니까 뭐 시제가 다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하면 시제가 다를 때 튀어나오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요 having 피피의 완료형 분사 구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봐볼게요. I say hello to him. 그리고 이제 얘를 분사 처리를 해야 되는데 meeting이라고 그냥 바로 분사 처리를 하면 안 되고요. 둘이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완료형 분사 구문 처리가 돼야 돼요. Having met him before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분사 구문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가 분사 구문, 그러니까 얘도 분사 똑같은 분사 구문이었는데 뒤에 있는 시제가 지금 과거였거든요. 요 과거였던 것보다 훨씬 더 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완료형 분사 구문이 나왔다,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는 요거랑 지금 지금 공부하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대로라면은 그러면은 여기가 completing이라고 해서 이 앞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수동형 분사구문 말고 얘랑 얘랑 둘 중에 하나 골라라 라는 문제가 나왔었으면 사실 문제가 굉장히 까다로웠을 겁니다. 얘가 과, 과, 대과거로 썼던 건지 과거로 썼던 건지 뭐 알 길도 없고요. 그쵸? 과거로 썼다고 해서 틀린 말도 아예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거랑 시제를 똑같이 썼었다고 해서 틀린 말도 아니고요. 어, 우리가 하나만 알아두셔야 되는 게 완료형 분사구문이라는 걸 우리가 배워요. 완료형 분사구문이라는 걸 배우면 항상 이제 들어오는 을, 질문이라든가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의문점이 뭐냐면 만약에 방금 문장 있죠? I say hello, say hello to him 음, having met him 이렇게 돼 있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얘는 그냥 완료형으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좀 맞는 것 같아요. 다른 걸로 해볼게요. 나는 숙제를 끝냈기 때문에 놀았다. 뭐 이런 문장 써볼까요? I play computer game after I finished my homework. 얘가요. 이- 그냥 요거 요거 놓고 바로 볼게요. 얘가요. 사실은 사실은 그 대과거라는 말이 있는 거를 우리가 사- 생각을 해보고 본다면은요. 사실은 이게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finish를 먼저 했기 때문에 여기가 had 플러스 피피를 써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분사구문을 처리를 했을 때 얘랑 얘랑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having finished homework, I played computer game 이렇게 될 거거든요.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죠. 얘가 만약에 그냥 그냥 분사구문 처리가 돼 있다고 봅시다. 아까 선생님이 처음 쓴 문장처럼 그냥 여기를 과거 완료로 대과거로 굳이 안 쓰고요. 그냥 과거 시제로 썼던 겁니다. 이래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Finishing homework, I played game 이라고 해봅시다. 이 둘 중에 뭐가 맞는 문장인가요? 뭐가 더 문법적으로 옳은 문장인가요? 라는 아주 큰 의문이 남게 돼요. 그러니까 완료형 분사구문이라는 걸 배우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는요, 이거 homework를 뭐 끝낸 일이 먼저 일어난 일이니까 얘를 무조건 완료형 분사구문으로 써야 문법적으로 맞는 구문이고 밑에 있는 얘는 틀리게 쓴 거 아닌가요? 얘는 먼저 일어난 일인데 그냥 그냥 썼으니까요. 시제를 다르게 안 썼으니까요. 라고 하는데요. 요거 하나만 알아두세요. 우리가요. 이 둘을 구별하는 문제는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이 둘을 구별하는 문제는 아무런 실익이 없습니다. 둘 다 맞는 문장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죠. 뭐 둘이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우리가 완료형 분사구문이라는 게 튀어나오면 사람들이 되게 걱정을 해요. 학생들이 학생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완료형 분사구문이랑 그냥 분사구문은 그러면은 구분이 되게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게 이게 시제가 앞서는지 아닌지 알게 뭐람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는 사실은 걱정을 하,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가 완료형 분사구문인지 그냥 분사구문인지 물어보는 문제는 사실상 나오지 않는다고 보셔야 돼요. 둘을 구별하는 시지, 실익이 없어요. 대신에 무슨 문제는 나오는 거냐면요. 능동 분사구문인지 수동 분사구문인지 물어보는 문제는 나오는 거예요. 얘네들은 답이 명확해요. 능동이 들어가는 자리에 수동이 들어갈 수가 없고 수동이 들어가는 자리에 능동이 들어갈 수 없는 게 명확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문제가 나옵니다. 완료형 분사구문이라는 걸 배웠다고 해서 그냥 분사구문이랑 구분할 생각에 벌써부터 머리 아프실 생각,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뭐 여기는 완료형 분사구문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런 내신 대비해서 분사구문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 분사구문 자리는 이렇게 성, 그 형광펜을 꼭 칠해놓고요. 여기는 분사구문을 써 있었지라고 해서 그 분사구문 자체도 암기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By 플러스 운송수단을 할 때는 중간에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뭐로란 뜻이에요, 이게. 나는 버스 타고 간다. By bus. 나는 차 타고 간다. By car. 나는 택시 타고 간다. By taxi. 입니다. 그렇죠? 다음 갈게요. The ancient sky city welcomed us겠네요. 그냥 넘어갈게요. welcome 그 앞에도 많이 나왔고요. 뒤에 목적어도 있고요. 그러니까 수동태 안 되겠죠. 그렇죠? welcome은 애초에 타동사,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이기도 하고요. it을 쓸 건지 they를 쓸 건지는 항상 가르키는 말 정확히 찾아서 고르는 거겠죠. 고대 하늘 도시는 우리를 반겨주었다. 그것의 엄청난 풍경으로, 풍경과 함께 우리를 반겨주었다, 환영해주었다라는 뜻으로 그것은 ancient sky city였네요. 얘네들이 자기들의 엄청난 풍경으로 우리를 따뜻하게 환영해줬다. 뭐 이런 말이었겠죠. 단수로 써 있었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is 골라주시면 됩니다. We could not imagine how the Inca could have built such a large city. 여기가 어떻게 뭐뭐 할 수 있었던 건지라고 해서 여기가 지금 간접 의문문 자리예요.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순서대로 써야 되니까 how the Inca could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be built를 쓸 건지 have built를 쓸 건지는 도대체 무슨 문제인 걸까 싶지만 사실은 얘네들은 그냥 built 앞에 어떤 형태로든 be동사가 있으면 이거는 수동입니다. 얘가요, 여기도 봐보세요. 얘는 여기가 과거분사로 써있을지언정 앞에 be동사가 없죠. 그리고 have가 있어요. 그러면 have 플러스 피피에 그냥 현재 완료 시제인 거고요. 그냥 능동이에요. 지어서, 지어졌다. 그러니까 지었다 라는 뜻의 능동인 거고요. 여기는 지어졌다라는 수동인 거죠. 그러면 결국에 이 문제가요. 되게 헷갈리게 생겼지만 결국 수동으로 쓸 거니 능동으로 쓸 건지란 뜻을 물어본 겁니다. 잉카들이 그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걸 어떻게 건설했는지라고 해서 우리는 능동의 뜻이 필요하기 때문에 have built 골라주시면 돼요. 크게 어려움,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에 such a 형, 명은 꼭 외워주세요. So, 형, 어, 명도 같이 외워주시고요. 그렇게나 예쁜 머리핀, 그렇게나, 그죠? 멋진 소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We were amazed by the outstanding building skills of the Inca civilization, which prospered more than five centuries ago.
우리는 놀랐다. 감정동사니까 당연히 피피형이 감정을 나타내는 말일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동사니까 여기는 피피형 자리고요. 넘어갈게요. 어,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든요. 여기는 참고로 지금 요, 요 관계 대명사가 요 그냥 일반적인 관계 대명사로 해석이 되거든요. 계속적 용법이었어도 그냥 평범하게 해석되는 애들이 있어요. 해석이 어떻게 되든 간에 앞에 컴마가 찍혀 있으면은 관계대명사 that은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요, 관계대명사 what도요, 이런 계속적 용법으로 쓰지 않아요. 남는 건 which밖에 없네요. 다시 that하고 이거 관계대명사 얘기예요. 참고로 관계대명사 that이랑 관계대명사 what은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계속적 용법으로 쓰지 않거든요. 계속적 용법이 도대체 뭘까라고 하시면요, 그냥 계속적 용법은 앞에 컴마 찍는 거라고만 외워주셔도 일단은 괜찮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어, prosper가 번영하다라는 뜻으로요. prospered 그냥 능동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쵸? 번영했던 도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다음요. 수동 안 되죠. 다음 After my unforgettable days in Peru, I returned to my daily life at home. 어, return 자체가요, 어디 어디로 돌아오다라고 할 때 to라는 전치사가 있어야 돼요. 얘네들 어떤 애들은 전치사를 붙이면 붙여야 된다 그러고 어떤 애들은 전치사를 안 붙여야 된다 그러고 난리가 그러니까 난리가 아닌데 저 영어 동사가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요. 하나만 알아두세요. 뒤에 동사를 쓰고 바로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라고 하는 동사들을 우리가 타동사라고 해요. 어, 그냥 어려운 말 아니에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동사, 바로 뒤에 목적어가 써야 되는 동사, 바로 뒤에 명사를 써야 되는 동사가 타동사고요. 바로 뒤에 목적어가 없어도 되는 동사들이 자동사들이에요. 자동사들인데, 그쵸? 얘네들은 뒤에 아무 말도 안 써도 돼요. 아무 말도 안 써도 되는데, 뭔가 말을 좀 더 쓰고 싶은 겁니다. 자동사 뒤에다가 뭔가 타동사의 목적어랑 비스무리한 말 같은 걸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그럴 때 여기다가 비슷하게 명사를 조금 이어서 쓰고 싶을 때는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전치사가 껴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요. 얘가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일 경우에는 뒤에 이런 my daily life라는 목적어를 가질 때 이런 전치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reach는, 아니, return은요, 자동사이기 때문에요. 그쵸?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런 my daily life라는 명사를 쓰고 싶으면 중간에 전치사를 껴 넣어야 됩니다. 얘는 자기 바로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는 동사이니까 그런 거죠. The happy moments I spent there 이렇게 되겠네요. 내가 거기서 보냈던 순간들이라고 해서 어, 선행사 있죠? moment. 뒤에는 주어 동사까지밖에 없어서 불완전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얘는 관계 대명사랑 관계 부사를 고르라는 문제였었어요. 별 문제 아니었었고요. 그쵸? 어, 그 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뒤에가 불완전하니까 완 이거 관계 대명사 that 써주시면 되고요. 어, 네, 십 번 문제 시작할게요. I wish 가정법 구간이었었습니다. I wish 가정법은요, 원래는 공식이 이렇게 돼요. I wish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으로 쓰거나, 그리고 이게 쭉쭉쭉 쓰고, 아니면 I wish를 쓰고 주어 플러스 had 플러스 피피를 쓰거나 라고 해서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런 식으로 썼었거든요. 지금 가정법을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요. 그냥 넘어갈 건데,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 건데, 혹시 학교에서 가정법을 굉장히 심도 있게 설명을 해주셨다거나 어, 아니면 가정법이 좀 중요하다고 하셨다거나 하시, 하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가정법을 조금 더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가정법을 설명하기에는 너무 장황해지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근데 이제 얘네들은 여기에 맞는 애들은 아니죠. I wish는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쓰는 게 보통이지만 이렇게도 많이 써요. I wish를 쓴 다음에요. 여기, 저 여기 주어 쓰고 could 쓴 다음에 여기에 동사 원형이나 have 플러스 피피를 집어넣어서 둘 중에 하나를 집어넣어서 쓰기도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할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당연히 얘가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고, 요렇게 밑으로 가면은 could have 피피로 가면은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뜻이 될 겁니다. 우리는 뭐뭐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뜻이 되니까, 뜻이 필요하니까 could have stayed longer 하시면 됩니다. Participate, participation in입니다. participate가 참여하다라는 뜻인데 얘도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고 할 때는 뒤에 전치사를 꼭 데리고 와야 돼요. 그때 필요한 전치사가 in이죠. 얘네들 예고 자체로 외워주셔야 되고, 얘가 명사형으로 participation이 됐다라고 해서 뒤에 필요한 전치사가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똑같이 필요한 전치사는 명사형이 됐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똑같이 필요한 전치사는 in이에요. 넘어갈게요. 여긴 분사 구문 자리죠. 얘가 분사 구문이 왜 들어오냐면은 이 문장 전체에 어, 쭉 보니까 접속사 없어요. 이 문장의 동사는 한 개만 써야 되지만 한 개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 allow는 분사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 과거 분사 구문으로 쓸 건지 현재 분사 구문으로 쓸 건지는 해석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과거 분사 구문으로 쓸 건지 해석으로 그 현재 분사 구문으로 쓸 건지는요, 해석으로 찾아 찾는 게 보통이지만 뒤에 목적어 여부로도 찾을 수 있어요. 뒤에 목적어가 있다라는 얘기는 앞에 말이 능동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 구문 골라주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해석 자체도 뭐 내가 이거 하게 해주면서 라는 뜻으로 allow의 뜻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허락해주면서 라는 뜻으로 그대로 쓰기 때문에 그냥 능동 분사구문, 현재 분사구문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봤더니 이렇게 놓고 골라놓고 봤더니요. 여기 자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체는요. allowing me라고 해서 동사, 목적어, 여기가 목적 보어 자리입니다. allow는 사역동사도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엔 꼭 to부정사를 써주셔야 되죠. 그래서 allowing me to learn 이라고 해주시면 되, 되겠네요. I received far more입니다. 이게 별거 아니고요. 모, more이 비교급이죠. 중학교 때 특히 많이 나왔던 문법인 것 같은데 비교급 형용사를 강조하는 말로 very는 쓸 수가 없어요. 얘는 원급 강조할 때 쓰는 말이고요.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들은 far, much, even, still, a lot입니다. 얘네들이 비교급을 강조할 때 쓰는 말들이에요. 그냥 이거를 다 외우는 것도 괜찮은데 그냥 이 자리에 무조건 very는 안 된다라고 외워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